그러므로 여러분, 믿음이란 게 뭘까요? 믿음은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믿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너무 쉽죠? 우리 교회 오자마자 이 말씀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 믿으세요. 이 말씀 얼마나 많이 들었어요. 근데 이게 바로 믿음의 핵심, 복음이요 진리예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다. 예수 믿는 자가 천국 간다고 믿는 거, 이게 믿음이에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말씀을 지금 드리려고 하는데 집중해 보세요. 여러분, 왜 지옥 갈까요? 죄를 많이 져서요? 아니에요. 강도짓을 해서 지옥 가나요? 아니에요. 사람을 죽여서 살인죄를 범해서 지옥 가나요? 아니에요. 도둑질 많이 해서 지옥 가나요? 아니에요. 정말 엄청난 흉악한 사기꾼이어서 지옥 가나요? 아니에요. 가정 파괴범이었기 때문에 지옥 가나요? 아니에요. 왜 지옥 가죠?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거예요. 크게 아멘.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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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지어도 예수 이름을 믿고 죄사함 받으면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가지 못하고 지옥 가는 이유는 죄를 많이 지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고, 할렐루야, 하나님 자녀가 되고 천국 가는 영생 복락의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더, 여러분, 왜 천국 가는 거죠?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불쌍한 사람들 많이 도와줘서? 구제를 많이 해서 천국 가나요? 왜 천국 가죠? 예수 믿어서 천국 가는 거예요. 크게 아멘! 아멘! 예수 믿으면 천국 가는 거예요. 이게 성경이고, 이게 복음이고, 이게 진리예요. 할렐루야! 진정한 믿음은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는 이 믿음과 진리, 이걸 꼭 붙잡는 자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오늘 성경 말씀 본문의 주인공이 누구라고 했죠? 니고데모. 여러분 다 잘 듣고 계시네요. 니고데모. 이 니고데모는요, 자기가 경건하게 거룩하게 아주 다른 사람 많이 도와주면서 착한 일 많이 하면서 살기 때문에 자기는 천국 갈 줄 알았어요. 그래서 자신 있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와서 선한 선생이여, 어떻게 하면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겠나이까? 마음속으로는 나 정도면 되죠 하는 마음으로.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라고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의 이름을 믿지 않으면 천국 못 들어간다. 쉬운 말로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할렐루야. 니고데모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깜짝 놀란 겁니다. 나 정도 되면 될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내가 무엇을 했기 때문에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예수의 공로로 말미암아 그 예수의 이름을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는 진리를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그는 천국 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여러분, 지금부터 내가 무엇을 해야 천국 간다는 이거 완전히 잘라버리기를 축원합니다. 지금부터는요, 예수의 이름을 믿으면, 성경적인 표현으로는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천국 갈 줄로 믿습니다. 그게 아멘, 아멘. 오늘 성경 말씀 시작하기 전에 드렸던 그 안산시의 김모 전 의원, <clears throat> 정말 교회를 위해서 많이 봉사했던 사람이에요. 기독교연합회를 위해서 정말 후원도 많이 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칭찬할 정도로 저 사람같이 국회의원 되면 우리 교회가, 우리 기독교가 더 발전될 텐데 칭찬을 많이 듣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왜 집회 전에 자기 이름이 빠졌다고 화를 벌컥 내고 교회를 뛰쳐나갔을까? 하나예요. 그의 마음속에는 예수가 없었던 거예요. 봉사하는 거, 후원하는 거, 협력하는 거, 이 모든 것이 그의 선거 표밭, 선거 때문인지도 몰라.
그러면서 그것을 자기가 하나님 앞에서도 자기는 인정받을 거라고 착각했는지도 몰라요. 그 속에 예수가 있으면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들어야 될 것은 그 속에 예수가 있는 자가, 예수를 믿는 자가, 예수의 영이 그 속에 충만한 자가 천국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란 누가 성도입니까? 그 마음속에 예수의 영이 가득 찬 사람, 그가 진정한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마음속에 오해와 착각이 생기면 안 돼요. 알았어. 그냥 예수만 철저히 믿으면 되지. 착한 일을 할 필요 없구만. 불쌍한 사람 안 도와줘도 괜찮네. 교회 봉사 열심히 안 해도 괜찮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거 예수만 믿으면 된다며? 맞아요. 예수만 믿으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믿고 그의 속에 예수의 영이 가득한 사람은 착하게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영이 그렇게 인도하는 거예요. 예수의 영이 충만한 사람은요, 불쌍한 사람 도와주게 돼 있어요. 예수의 영이 없으니까 불쌍한 사람을 봐도 에이, 그냥 지나치죠. 그러나 예수의 영이 충만하면요, 내 속에 있는 예수의 영께서 그냥 지나치게 두지 않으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착한 일 해도 할 필요 없다, 그거 해도 소용없다가 아니라 먼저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여 예수의 영이 충만한, 성령이 충만한 생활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그의 삶은 거룩하고 경건하고 그리고 구제도 하고 착한 일하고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만일 예수의 영은 전혀 생각지도 않으면서 착한 일만 열심히 하면 돼요? 여러분, 불교 거기도 착한 일을 가르쳐요. 또 다른 어떤 종교 다 착한 일을 가르쳐요. 이슬람교 착하게 살라고 그러잖아요. 나쁘게 살라고 하는 종교 있어요? 다 착하고 좋은 거 가르친다고 그러죠. 그러면 그들이 다 천국 가나요? 아니잖아요. 예수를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아멘. 그러므로 나와 여러분, 지금부터 평생도록 주여, 예수의 영이 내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게 기도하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